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황당하기 좀 짝이 없는데 국민연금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더니요, 국민연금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 하면서 접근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국민연금 가입하면 도대체 원금은 언제 줍니까? 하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원금을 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은 것이죠. 그런데 충분하게 그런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삼 년 만기 적금을 들었다. 그러면 원금하고 이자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자 쥐꼬리만한 거 주지만 그 이자 주지만 원금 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금은 어디 있냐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국민연금은 가입하면요, 원금이 녹아서 나중에 연금으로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연금이 마치 수익인 양 생각하는 거죠. 이자인 양 생각하니까 원금도 주세요 하고 말도 안 되는 그 주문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부조리의 끝은 어딘지 정말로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당한 질문이 아닐 수 없죠. 국민연금 수익률이 좋은 것은 알겠으나 원금은 언제 줍니까? 하고 황당하기 짝이 없는 질문했습니다. 가끔가다 전문가인 저도 어? 깜짝 놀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를 놀래키는 것은 저한테는 신선한 충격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졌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원금은 평생 주지 않으니까 나쁜 건 아니냐 하는 식으로 소탐대실에 말을 합니다. 원금 그거 얼마 됩니까? 받는 원금 많아야 몇 억도 안 되거든요. 자기가 낸 돈으로 한다면 또 몇 천도 안 되는 사람도 부지기수입니다. 근데 받는 돈은 수십억, 수백억인데 거기에 원금을 내라고 한, 달라고 한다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되지만 어쨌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기본적으로요, 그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오십구 세인 사람이 추납을 삼천삼백만 원을 한다면은 육십사 세부터 오 년 뒤 있죠. 매월 삼십만 원씩 받는다. 그러니까 효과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월 삼십이니까 삼백육십 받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거죠. 뭐 삼천삼백 내고 삼십만 원 받는 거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죠. 이게 바로 부조리의 시작이라는 거죠. 이건 고민할 거리도 아닙니다. 무조건 추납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당장 수익률 알아볼까요? 삼천삼백만 원 투자했는데요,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 주는 그런 투자가 있습니까? 거기다 이 수익률은요, 십 점 구일 퍼센트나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을 외면하고 단기납 종신보험이라고 하는 쓰레기 같은 상품을 가입하고 연금보험이나 가입하고 있다니 정말로 아이러니하기 짝이 없습니다. 정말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세뇌를 당했으면 최고의 상품을 발로 걷어차고 쓰레기 같은 상품을 영입하는지 영접하는지 정말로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이 수익률은 현재 가치입니다. 오 년 뒤에 받으려면 물가를 반영해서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물가를 체증해서 연금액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지금도 십 퍼센트 이상인데 수익률이 얼마나 더 올라갈까요? 당연히 미래 수익률은요, 첫 번째로 삼천삼백만 원 투자한다면 물가 삼 퍼센트 적용 시에 매년 사백육만 원 받는다는 것이죠. 요게 육십사 세 때 받는 겁니다. 한 해에만 수익률이 무려 십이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거의 세금이 없다 보니까 최고 그 한계세율 사십구 점 오 퍼센트라든가 십오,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 떼는 사람들은 세율이, 세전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되는 거 아닙니까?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백 세까지 수령했을 때는요, 이억 육천팔백십삼만 원을 더 받는다는 것이죠. 삼천삼백만 원 내고 무려 누적 수익률은 팔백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백이십 세까지 산다. 그러면 육억 원 가까이 받습니다. 무려 누적 수익률이 천팔백 퍼센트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추납하지 않는다고요. 그 다음에 또 삼천삼백만 원 투자했을 때 물가가 오 퍼센트 오른다면요, 육십사 세 시점에 사백삼십팔만 원 받습니다. 수익률이 십삼 점 이칠 퍼센트죠. 세전 수익률은요 이십육 퍼센트까지 치솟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 세까지는 사억 오천만 원 정도 받거든요. 천삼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거 엄청나죠. 백이십 세까지는 십삼억 삼천만 원 가까이 받습니다. 자, 이게 실화입니까? 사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누적 수익률을 자랑하죠. 그런데 만약에 소득공제로 환급을 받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십육 점 오 퍼센트나 아니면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환급 받습니다. 그렇다면 백이십 세까지 수익률은 정말로 팔천 퍼센트 이상을 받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추납해야 됩니다. 수익률이 최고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물가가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더 오른다면 어떻게 될까요? 수익률은 수십만 프로, 수백만 프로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장수까지 한다면요, 수천만 프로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국민연금 수익률이 대단히 좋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여기에 딴지를 거는 것이죠. 원금은 언제 주느냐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의 저서가 있습니다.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 꼼짝마 금융, 동물과 자연이야기 이북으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천 원에 만나볼 수 있거든요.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입니다. 실물도 있으니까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렇게 추납을 하게 된다면 공짜로, 무료로, 무료 공짜로 장애보장하고 사망보장 받습니다. 장애연금하고 유족연금을 또한 물가 체증해서 받다 보니까 최고의 보장이 아닐 수 없겠죠. 이런 것들을 보험을 통해서 장애보장하고 사망보장 받는다면요, 매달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내도 안 됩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은 공짜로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돈 한 푼 안 내고 이런 모든 혜택을 보다 보니까 수익률은 무한대라는 말을 제가 드리는 거죠. 돈 한 푼 안 내고 오히려 돈을 벌면서 이 정도 수익을 가져간다면 무한대 아닙니까? 당연합니다. 무한대입니다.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내는 돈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돈을 돌려받죠. 보험으로 보장받으니까요. 자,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육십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 또 사 년 동안에 임의계속 가입을 또 하게 된다면은, 그리고 매년 보험료를 경신해서 납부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추가로 받는 연금액은요, 삼십만 원이 아니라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십만 원일 때 매년 칠백이십만 원의 현재 가치의 연금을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얼마 안 내고 칠백이십 받는다. 그 환급률이 엄청나죠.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도 미래 가치로 받는다. 물가가 오른다. 장수한다. 여러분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계산기가 적어서 더 큰 용량으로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효도 계산기가 필요합니다. 이건 용량이 큰 게 아니라 보기가 큰 거죠. 제가 이렇게 농담을 한 거죠. 여러분 재무계산기 아니면 에니악 같이 집보다 더 큰 컴퓨터를 동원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슈퍼컴퓨터죠. 에니악이 아니라 이제는. 자, 그런데 혹자는 자꾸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 네가 말한 대로 국민연금 수익률 좋을 수 있어. 하지만 추납으로 납입한 돈 삼천삼백만 원하고 임의계속가입으로 낸 사 년 동안 이천칠백오십이만 원, 이 금액이 육천만 원 넘는데 이거 언제 주는 거야 하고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마치 빚쟁이처럼요. 정말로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원금을 언제 받느냐, 안 주는 거 아니냐, 안 주면 나쁜 거 아니냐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하죠. 원금 안 줍니다. 원금이 녹아있기 때문에 안 줍니다. 근데 원금만 주고 끝내실래요? 그럼? 그러면 반환일시금 받으시면 원금하고 이자 요만큼 받습니다. 그거 원하시는 겁니까? 절대로 그러면 안 되겠죠. 녹아져 있잖아요. 녹아져 있는데 수십만 프로, 수백만 프로 받는다는데 거기서 원금 얘기는 왜 합니까? 하지만 자꾸만 떼를 쓰는 땡깡이라고 표현하죠. 그 땡깡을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드시 원금도 돌려, 돌려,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답답하더라고요. 최악의 어리석은 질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이상한 계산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국민연금을 가입하면 엄청난 수익률로 돌려준다고 하는데 납입원금을 왜 안 주느냐 하는 식으로 질문한다는 것은요. 예를 들어서 그 납입원금을 주지 않는다면 자기가 그 납입원금을 주는 곳에 다른 곳에 굴려서 뭐 이자를 받든가 투자를 했을 때 효과가 더 큰데, 더 클 수도 있는데 원금을 안 주니까 그 수익률은 그다지 좋은 게 아니다 하는 식으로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한 겁니다. 원금에 대한 기회비용 이익을 생각해 본 것이죠. 그러나 정말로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마도 적금 가입 시에는요, 만기 시에 원금하고 이자를 주니까 연금 받는 것은 이자 아니냐, 그렇다면 원금 달라 하고 얘기하는 이상한 계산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국민연금은 납입원금하고 수익은요, 국민연금으로 평생 지원하죠. 그것도 엄청난 수백만 프로도 넘을지도 모르는 수익률로 제공합니다. 국민연금은요, 원리금을 기준으로 연금을 지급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자와 원금을 받겠다면 반환일시금 받으세요. 십 년 미만이면, 미만이면 원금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정의 이자를 받죠. 정기예금 이자, 아주 저조한 이자를 받을 겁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을 가입하더라도 연금 개시 후 사망하게 된다면 연금준비금 원금 돌려주지 않습니다. 물론 최저보증 기간 동안은 약간 더 주겠지만 그 기한이 넘었다면은요, 무조건 하나 한 푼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연금 상품이라고 하는 것의 원리를 전혀 모르고 하는 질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마치 엄청난 수익률을 제공하는 국민연금에 대해서 제가 홍보했더니 그래서 여러분들을 구해주고 있습니다. 노후생활 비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모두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니까 보따리 내놓으라는 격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심폐소생술로 목숨을 살려줬더니 가슴을 만졌다고 고소한, 성추행으로 고소한 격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물에 빠진 사람 익사해서 mouth to mouth를 했다면 키스를 강제로 했다고 이거 뭐 성폭행이나 다름없는 것으로 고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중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실질, 실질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구해주지 않겠죠. 그러니까 물에 빠진 사람 내버려 두고요. 심폐소생술 안 하고 mouth to mouth 거의 죽어가는 사람 뭐하러 키스를 하면서 살려줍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그리고요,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원금 돌려달라고 하는 사람한테 이런 비유를 하고 싶네요. 우리 어려서 학교 앞에서 달고나 팔잖아요. 뽑기라고 합니다. 옛날에 뽑기라고 했는데 설탕을 녹여서 달고나 뽑기를 만들어 파니까 이 사람이, 학생이 십 원 주면서 달고나를 받아서 최초 들어간 그러면 설탕을 왜 안 주느냐 하고 항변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어리석은 질문은요, 현금 서비스 받아서 아주 저조한 이자율을 주는 적금을 가입하겠다는 그러한 생각과 다를 바 없다. 정말로 이, 정말로 이 세상은 부조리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뽑기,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건데 뽑기 좀 어렵죠. 어쨌든 간에 설탕을 달라고 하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죠? 아니죠? 말이 안 되는 거 아시죠? 뭐냐면 설탕을 달라고 하면 설탕을 그냥 주면 됩니다. 그러나 달고나는 절대로 먹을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계산도 현명하고요. 그 다음에 그 수익률에 대한 평가도 현명해져야 되겠습니다. 제가 단기납 종신보험이나 이런 거 가입하면, 연금보험 가입하면 미래 가치에 대해서 거의 픽스되다 보니까 현재 가치로 물가로 할인하면 얼마 안 된다고 똥값이라고 얘기했더니 낸 돈도 일시납이 아니라 원금을 나눠내니까 그것도 현, 현재 가치는 똥값입니다. 똥값 대비 똥값이니까 좋은 거 아닙니까? 하고 얘기를 하는데요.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낸 돈의 현재 가치도, 현재 가치도 판단하고 미래 가치도 판단했을 때 세금이다, 투자 비용이다, 물가를 고려한다면 쓰레기 같은 단기납 종신보험, 연금보험 가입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인데, 여기에 물타기로 납입 원금도 그 현재 가치로 얘기한다는 것은요, 제가 볼 땐 다른 의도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아무리 하더라도 무조건 쓰레기는 쓰레기죠. 절대로 그 걸레를 빨아서 행주로 쓸 수 없듯이요.
자, 그러니까요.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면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돈 버는 길, 돈 지키는 길, 돈 절세하는 길이고요. 부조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어리석게도 평생 거머리나 그 피라냐 아니면 뭐 흡혈귀한테 돈과 그 피 같은 돈을 뜯어먹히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조리에서 벗어나야지 돈도 벌고 노후 준비하고 절세 관리하고 투자 포트폴리오하고 그 다음에 인간답게 잘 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편에서 지원해주는 종합자산관리사 멘토를 만나셔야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죠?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시간이 되겠습니다. 복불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복을 찾기 위해서 현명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가 없는 법이죠. 그러니 제값 치르고 반드시 유료 컨설팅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 점 영일 주고 구십구 점 구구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 많겠죠. 노노상속을 피하고요. 백 년간의 세금을 피할 수 있는 방법. 이 방법 오일 유일하게 콘스탄트 김의 Next Generation Plan, 엔지피 플랜밖에 없습니다. 세미나 안내해 드릴게요. 팔월 칠일 날입니다. 신청 방법하고 위치 자세하게 보시고, 그 예를 들어서 신청 방법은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 저서에 사인해 드리거나 이북을 전해 드리거나 아니면 이 참가비 안에는 뭐 하늘 레스토랑에 뭐 비싼 음료나 다가비까지 다 포함된 것이 되겠습니다. 자, 북악 스카이웨이 전경 멋있습니다. 야경은 더욱더 멋있죠. 오시는 길은요, 피톤치드 느끼면서 굽이굽이 한계령 축소판으로 드라이브 코스로 최고라고 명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산관리 콘서트도 매주 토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하고요. 가끔 네 시까지 여섯 시간 강행군 합니다. 저한테 칠만 원 입금하시고 엄청난 혜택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칠만 원 내시고 칠십만 원밖에 그 소득이 없겠습니까? 아니죠. 칠백도 아니고 칠천, 칠억, 칠십억, 칠백억 그 이상의 효과를 거둬가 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콘서트 그 약도는 아그로 타타마라고 하는 저랑 전혀 관계가 없는 카페가 되겠습니다. 참조해 보시고요. 잘 모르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잘못하면은요, 엄청나게 잘못된 길로 갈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자산관리, 노후준비, 은퇴설계, 그리고 절세 전략, 투자관리 모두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는 사람들, 공짜 컨설팅으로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서 잘못된 길로 가지 마시고요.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십시오. 그리고 짜장면 먹는데요, 팔천 원 내세요. 왜냐하면 그 천 원이라고 가서 먹으시겠습니까? 아니면 공짜라고 먹, 먹겠습니까? 짜장면이 아무리 천 원이고 공짜라 할지라도 맛없으면 안 먹는 거 아닙니까? 지금이 뭐 전쟁식입니까? 배만 채우면 됩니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공짜 컨설팅, 싼 게 비지떡이다. 반드시 아셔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